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올 십일월 한글화 출시를 앞두고 있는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 플레이 영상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에 대해 결론부터 말을 하자면 세키로의 스타워즈 스킨을 입힌 느낌이랄까요? 검을 메인으로 한 전투 방식과 최근 세키로를 재미있게 해서 그런지 이러한 느낌은 더 지우기가 어려웠습니다. 뭐랄까 차이점이 있다면 포스의 유무 정도랄까? 이러한 특징 때문에 현재 게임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면 너무 평범하다, 모션이 엉성하고 심심하다 등 그동안 이에이가 보여준 통수에 대한 분노를 마치 여기에 쏟아붓기라도 하듯 첫 플레이 영상에 대한 게이머들의 반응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다 부정적으로 보는 것만은 아닙니다. 저처럼 스타워즈에 대한 기대치가 높지 않은 사람이라면 조금만 다듬어서 나오면 뭐 나름 괜찮겠는데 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세키로와 비슷하다는 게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을 한다면 대충 만들어내지 않는 이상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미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즐겼고 좋은 평가를 받은 어느 정도의 재미를 보장해줄 수 있는 완성된 틀이기 때문입니다. 스타워즈 제다이 이전에 나왔던 로드 오브 폴른, 인왕, 할로우나이트, 데드셀 등 소울라이크를 표방해 나름 좋은 평가를 받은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요. 때문에 아직 이 게임에 대한 평가, 그러니까 재미가 있다 없다를 논하는 것은 이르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데드 스페이스를 비롯해 최근 즐긴 앤썸까지 이에이가 결코 좋게 보이지 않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덮어놓고 아직 나오지도 않은 게임을 그것도 플레이 영상 하나만으로 평가하는 것도 맞지가 않죠. 게임이란 것은 본뒤 직접 해봐야만 어떠한 문제점이 있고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알 수 있는 종합예술이니까요. 이러한 기준에서 스타워즈 제다이에 대한 제 견해를 말하자면 재미는 있어 보이나 뭔가 획기적이고 파격적인 재미는 있어 보이지 않았다. 딱 이 정도가 적당한 평가일 것 같네요.